컴퓨터 이퀄 아이비엠이라는 그런 등식이 성립했었어요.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어, 업계의 리더였고 아이비엠에서 거의 한 십팔 년, 사이베이스라는 회사 삼 년에서 한 이십 년 넘게 글로벌 회사, 아이티 회사에 있었고 인재 컨설팅 회사로 진로를 바꿔서 지금 한 십팔 년 정도, 사십사 년 정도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.
합치면 몇 년인 거예요? <laughs>
직장을 옮기는 사람들한테 이제 해주고 싶은 얘기는 절대로, 절대로 홧김에 던지지 마라. 당신이 직장을 옮기고 싶으면 준비를 해라, 준비. 진짜 이게 내가 좋아하는 일인가? 플러스 이거 오래 할 수 있나?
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는 그 뭐 경기도 <laughs> 용인에서 태어났고 어릴 때부터 그 하늘에 날아가는 비행기나 또는 로켓 이런 게 관심이 많았어요. 그래서 그런지 대학을 이제 항공공학 쪽으로 선택을 했어요. 제대를 하고 나서는 바로 또 아이비엠이라는 컴퓨팅 회사, 거기에 가서 컴퓨터 쪽으로 어, 많은 그 일을 이제 했고요. 컴퓨터 이퀄 아이비엠이라는 그런 등식이 성립했었어요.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어, 업계의 리더였고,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음, 선망하는 기업이었었어요.
그 당시에 그렇게 유명한 회사에 어떻게 보면 전공도 아닌 분이 어떻게 들어가실 수 있으셨어요?
아이비엠은 꼭 전공을 보진 않았어요. 완전히 교육을 처음부터 새로 시켰기 때문에 전공하고는 무관하게 선택을 할 수 있었고, 아이비엠은 이제 입사를 하게 되면 해외 나가서 몇 달씩 그 기본 교육을 시켰어요. 컴퓨터 쪽은 맨 마지막이에요. 맨 처음에는 아주 간단한 것부터 파는 거를 훈련을 시켜요. 연필 깎기, 뭐 지우개 이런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거를 네가 나가서 어떻게 세일즈 할 것이냐 하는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가르쳐요.
부터 이제 세일즈의 기본부터 그냥 사실 시작을 하셨네요.
네, 맞습니다. 예, 예. 그 아시는 것처럼 아이비엠은 특히 대형 컴퓨터 전문 회사예요. 큰 시스템을 하나를 세일즈하기 위해서는 몇 년씩 걸리는 경우도 있었어요. 공공기관 같은 데 들어가는 거라면 아마도 뭐 아파트로 치면 아마 수십 채 정도 가격은 되지 않았을까.
그러면 그만한 거에 세일즈를 하기에는 진짜 어려움이 있- 많았을 것 같아요.
니즈, 고객의 필요를 네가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죠. 그 사람이 이게 왜 필요한지를 파악을 먼저 해야 돼요. 아이비엠의 영업의 가장 중요한 스트롱 포인트가 뭐냐?
이렇게 물어보면 난 늘 뭐라 그랬냐면 끈기라고 얘기했어요. 끈기. 끈기 있게 계속 고객을 만나고 설득하고 그런 과정을 거친 후에 이런 게 필요하구나 하는 것이 이제 받아들여질 때 가서 이제 영업이 이루어지는 것이죠. 앞으로 길게 보면 음, 어떤 일이 좋을까 그런 고민을 하던 차에 또 다른 제 후배가 이제 헤드헌팅에 대한 소개를 나한테 했어요. 아, 이거는 굉장히 좋은 일이야. 좋은 사람을 좋은 회사로 어, 추천해주는 좋은 일이니까 일 자체가 좋고 나이가 들어도 아무 상관없이 자기가 할 수 있을 만큼 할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좀 길게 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그 두 가지 포인트로 과감하게 이제 인재 추천 사업 쪽으로 턴을 했죠.
사람은 정말 다 다양한데 그거를 매칭시키기가 그 부분도 상당히 어려울 것 같은데.
우선 스타팅 포인트는 좀 기계적이죠, 그죠? 기계적으로 이쪽에 요구사항과 이쪽에 이력서, 가장 중요한 게 이력서죠. 그래서 제가 이력서를 엄청 많이 보잖아요. 거의 매일 이력서를 보니까. 근데 똑같은 이력서라도 정말로 진심이 들어가게 그거를 이렇게 잘 써놓으면 그걸 읽는 사람의 마음이 변해요. 작은 것 같지만 그런 거 하나하나를 세밀하게 준비를 해놓다 보면 어느 날 예, 좋은 기회가 올 때 예, 멋지게 할 수 있고, 이제 실무자급은 다 못하지만은 이제 고위 임원으로 갈수록 다 사전 인터뷰를 해요. 사람은 만나보면 느낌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사전 인터뷰가 엄청나게 중요해요. 이제 취업 준비생이거나 신입이거나 그분들한테 제가 이제 해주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는 그 모든 일들이 농사 짓는 것과 똑같다는 생각을 해요. 씨를 뿌리고 물도 주고 잡초도 뽑아주고 하면서 이게 시간이 지나야 열매를 맺잖아요. 내가 신입이건 또는 취업준비생이건 간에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. 내가 오늘 씨 뿌리고 내일 당장 열매를 구할 수가 없잖아요. 많은 사람들이 기다림에 되게 약해요. 의외로. 어. 마음이 급한 거예요. 그럼 급하면 또 그만큼 실수할 때가 있고, 급하다고 막 급하게 어디 갔어. 가보니까 아니라는 거죠. 자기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보다 보면 분명히 좋은 기회는 온다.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. 직장을 옮기는 사람들한테 이제 해주고 싶은 얘기는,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떻게 자기가 다니는 직장이 백 퍼센트 만족합니까? 집어 던지고 싶은 게 하루에도 열, 열 번 이상 가능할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내가 이제 많은 분들한테 해주는 얘기는 절대로, 절대로 홧김에 던지지 마라. 당신이 직장을 옮기고 싶으면 준비를 해라, 준비.
일단 밖에 나오면 이 사람이 왜 그만뒀지? 이런 거를 다 체크를 해요. 그러니까 직장에 다니는 사람과 그만둔 상태는 차이가 엄청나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젊은이건 뭐 좀 나이가 든 분이건 간에 철저한 준비를 해서 해놓고 어느 정도 완료시킨 다음에 <laughs> 멋있게 던져라는 거죠.
마지막 질문 드릴게요.
네네.
아예 다른 일을 해볼까? 라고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기준이면 뭔가 일을 바꿔도 되고.
역시나 중요한 건 자기가 하고 싶은 일. 하고 싶은 일이냐 아니냐를 생각을 평소에 많이 하고 있어야 되죠. 그죠? 어. 그리고 이제 사십 대만 돼도 뭐 명퇴하라 그러고 뭐 이게 굉장히 빨라졌잖아요, 사이클이. 그러니까 백 세 시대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한쪽에서는 직장에서 빨리 나가라고 하는 이제 완전히 이 반대 상황이 벌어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건 누구한테나 닥쳐오는 일인데 그런 면에서는 어떤 일을 하면 내가 오래 할 수 있을까? 어? 나는 개인적으로 한 팔십 세 이상까지 할까 하는 생각이에요. 근데 진짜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일이 뭔가? 어? 지금 하고 있는 일은 그거 자체로서 의미가 있지만 이 일이 그렇게 오래 갈 수 있을까? 근데 그런 측면을 한번 볼 필요는 있다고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전혀 다른 걸 가고 싶다 할 때는 어, 진짜 이게 내가 좋아하는 일인가? 또 의미 있는 일인가? 플러스 이거 오래 할 수 있나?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